안녕하세요. 아힘사 요가앤 명상 다나입니다. 저희 오늘 편안하게 앉아서 골반 주변 근육들 풀어볼게요. 먼저 자리에 앉아주시고 나의 왼쪽 정강이를 매트 앞쪽 선과 일직선, 그 위에 오른 정강이를 포개어서 올려줍니다. 마실 때 척추 위로 길어졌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볼 거예요. 천천히. 호흡 편안하게 이어가시고, 어깨 긴장 푸시고. 자, 천천히 다시 올라옵니다. 반대쪽 해볼게요. 이번에는 오른 정강이가 일직선 평행될 수 있도록 그 위에 왼쪽 정강이 올려주시고, 마시는 숨에 몸이 확장해요. 척추 길어졌다가 내쉴 때 골반을 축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. 꼬리뼈를 살짝 끌어올려 주실게요. 그냥 편안하게 호흡. 좋아요. 천천히 마시는 숨에 다시 올라옵니다. 다리를 천천히 풀어내시고요. 이번에는 양 발바닥을 한번 모아서 무릎을 바닥 쪽으로 가라앉혀 봅니다. 손으로 편안한 위치 잡아주실 거예요. 발 또는 정강이, 무릎도 괜찮고요. 잠깐 여기서 느낌 볼까요? 엉덩이 살짝 끌어올려 주시고요. 무릎의 긴장 풀어낼게요. 자연스럽게 호흡하시고, 천천히 양손으로 양 무릎을 짚어서 마실 때 척추 길어졌다가 왼손바닥을 밀어내면서 시선 오른쪽 어깨 넘어 멀리 바라볼게요. 가벼운 트위스트. 이때 여러분 등 말리시면 안 돼요. 천천히 마실 때 다시 가운데 돌아왔다가 내쉴 때 이번에는 오른쪽 손 밀어내면서 왼쪽 어깨 넘어 멀리. 가볍게 트위스트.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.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여러분 내쉴 때 천천히 골반을 축으로 상체 숙여볼게요. 바닥에 몸을 완전히 맡긴다는 느낌으로 투. 어깨랑 귀랑 멀어질 거예요.
좋아요. 천천히 다시 올라옵니다. 이번에는 나의 오른 다리를 옆으로 멀리 벌려주시고 나의 왼손을 등 뒤로 가져가서 오른 옆구리 쪽으로 가져갈게요. 오른손으로 오른 다리 편안한 지점 잡아주시고요. 마실 때 척추 길어졌다가 내쉴 때 저처럼 오른 다리 쪽으로 살짝 상체를 기울여 봅니다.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낮추고 고개는 그냥 편안하게. 좋아요. 천천히 다시 올라와 볼게요. 오늘 부드럽게 갈 거예요. 이번에는 오른 뒤꿈치 골반, 왼쪽 다리 넓게 벌려서 오른팔 뒤로 감아주시고요. 왼쪽 손은 왼다리 근처에 편안하게 올려둡니다. 마실 때마다 척추가 길어지고요. 내쉴 때 긴장 툭 풀어서 상체 내려갈게요. 오른쪽 옆구리, 골반, 가슴까지 활짝 열릴 수 있도록. 좋아요. 천천히 다시 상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이번에는 양 다리를 V자로 넓게 벌려볼게요. 엉덩이 살 뒤로 뒤로 멀리 보내주시고 마실 때 척추 위로 길어집니다. 내쉴 때 천천히 상체 바닥 가까이 내려갈게요. 허벅지 안쪽 조금 더 깊게 이완하는 자세예요. 어깨 귀는 계속 멀어질게요, 여러분. 긴장하면 어깨에 이렇게 수축하죠. 발끝 당겨도 괜찮고 발끝 멀리 포인트해도 괜찮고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다시 천천히 상체 돌아옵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 같이 가부좌를 틀어볼게요. 왼 발등을 오른쪽 서혜부 안쪽 깊숙이, 오른 발등 왼쪽 서혜부 안쪽 깊숙이 올려주시고요. 손을 편안하게 내려두시고 꼬리뼈를 살짝 끌어올려서 지금 몸 상태 편안한지 잠깐만 호흡해 볼게요. 이거 너무 힘드시면 다리 풀고 그냥 아빠 다리 가셔도 너무너무 괜찮아요. 배꼽 아랫부분까지 편안하게 숨을 채웠다가 다시 천천히 내쉽니다. 급하지 않게.
이제 천천히 양팔을 등 뒤로 가져가서 팔꿈치끼리 서로 잡아볼게요. 어색한 쪽으로 잡으실 거예요. 마실 때 척추 길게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쉴 때 상체를 골반 축으로 내려갑니다. 많이 안 내려가셔도 괜찮아요. 몸에 긴장이 되지 않을 정도에서 지금 느껴지는 자극 보시고 호흡하는 거 잊지 마시고. 자, 천천히 다시 상체 올라오셔서 이번에 반대쪽으로 가부좌 틀어볼게요. 이번에는 나의 오른쪽 발등을 먼저 왼쪽 서혜부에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왼발등을 오른쪽 서혜부에 올려서 마시는 숨에 상체 반듯하게 위로 위로 끌어올려줍니다. 자, 양팔을 등 뒤로 가져가서 잡아주셔도 괜찮아요. 팔꿈치 서로 잡아주셔도 괜찮고 그거 너무 힘드신 분들 그냥 손 편안한 위치에 내려두시고 상체 숙여주셔도 괜찮아요. 깊은 자세예요. 발등, 발목 너무 아프지 않는 선에서. 어깨 귀 멀어집니다. 호흡 편안하게 할게요. 애쓰지 않고. 좋아요. 천천히 상체 올라와 볼까요? 여기에서 괜찮으신 분들은 그대로 턱끝을 하늘 위로 끌어올려 볼게요. 가슴 앞쪽부터 목 앞쪽까지 길어지도록. 근데 이때 목 불편하시면 턱끝 살짝 낮춰도 괜찮아요. 무리하지 않고. 계속 호흡 보내주시고. 좋아요. 자, 천천히 양손 풀어서 무릎 위에 편안하게 올려둡니다. 코끝 간질간질 스치는 그 숨의 느낌 잠깐만 바라볼게요. 자, 이대로 계실 분들 조금 더 오래 계셔도 괜찮고요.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다리 천천히 풀어내셔서 마지막 사바아사나 누운 자세에서 온몸에 힘을 툭 풀고 완전히 휴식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볼게요. 온전히 여러분만의 시간을 가져보시고 저는 조용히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같이 만날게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